안녕하세요. H7 체형교정사 이건호입니다. 오늘은 평소에 고관절에서 통증이 있거나 혹은 소리가 나는 분들을 위한 해결 영상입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아셔야 될 게, 우리 관절은 있어야 될 자리에서 벗어나게 되면은 소리나 혹은 통증으로 우리 몸에게 신호를 주게 됩니다. 평소에 일반인분들을 케어를 해드리거나 혹은 교육장에서 선생님들을 강의를 하다 보면 고관절에서 나타나는 소리나 혹은 통증들을 잘 케어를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선 정확한 체형평가가 선행시 돼야 되고요. 오늘은 대표적인 많은 케이스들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은 대퇴골이 안으로 내회전이 되면서 고관절에서 소리가 나거나 혹은 통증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 대퇴골을 안쪽으로 내회전시켜주는 근육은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TFL이라는 근육입니다. 자, 그럼 반대로 얘기해보자면 TFL을 풀어주게 되면 안으로 돌아갔던 대퇴골이 다시 바깥쪽으로 돌아가게 되면서 고관절의 통증이나 소리가 좋아진다는 걸 의미할 수 있겠죠. 그럼 TFL을 푸는 영상을 먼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TFL이라는 근육을 풀어보실 건데요. 허벅지 옆쪽에서 호주머니 쪽으로 있는 근육을 TFL이라고 하는데요. 이 근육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폼 롤러를 준비해 주시고요. 그대로 옆으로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자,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살짝 앞으로 기울여 주시고요. 그대로 위아래로 움직이시다 보면은 눌렀을 때 가장 아픈 곳을 찾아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가만히 멈춰서 풀어보겠습니다. 고관절에서 소리가 나거나 혹은 고관절에 통증이 있는 곳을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TFL을 풀고 오니까 고관절에서의 소리나 혹은 불편감들이 많이 좋아지시는 것을 좀 느끼셨나요? 여기서 중요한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대퇴골이 왜 내회전이 됐는지 먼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골프 같은 특정한 스포츠로 인해서 왼쪽 발은 지지하고 몸통은 반대쪽으로 회전을 시키면서 왼쪽 고관절을 내회전을 시킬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원인은 바로 발아치의 무너짐에 있습니다. 발아치가 무너지게 되면서 정강이뼈도 안으로 돌게 되고요. 대퇴골도 안쪽으로 회전되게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증상만 보고 TFL만 풀었을 때 당장의 불편한 증상들은 사라질 수 있겠지만, 근본적인 발아치 해결을 하지 않으면 또다시 통증 혹은 불편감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근본적인 해결 방법인 발아치를 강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아치 강화 운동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무릎에 통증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의 엄지발가락을 아래로 꾹 눌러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약간 안쪽으로 만들어주시고 정강이 앞쪽에 힘이 들어갈 수 있도록 반대쪽 발은 앞으로 뻗어주시고요. 그대로 키 커지는 느낌으로 밑으로 쭉 숙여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정강이 앞쪽에 힘이 들어간다면 10초 동안 버텼다가 다시 한 번 더 위로 올라와 보실게요. 다시 한 번 더 밑으로 쭉 숙여 보시고요. 이렇게 하셨을 때 반드시 정강이 앞쪽에 힘이 들어가는 느낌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대로 위로 올라와 보시고요. 10초씩 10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을 보고 다 따라해 보셨나요? 유튜브 특성상 제가 옆에서 디테일하게 지도를 못 해드리기 때문에 어떤 분은 정확하게 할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다양한 보상작용이 생기면서 다른 운동을 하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셀프 케어를 하시는 것보다 직접 케어를 받는 거를 당연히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 운동을 하셨을 때 발바닥에 힘이 안 들어간다 라고 하신다면 평소에 발바닥에 아치가 너무 많이 무너지신 분들이니까 발바닥을 마사지볼로 풀면서 매일매일 아치를 살리는 운동들을 꼭 해주셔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골프를 많이 치시거나 혹은 고관절 통증이 있으신 곳으로 체중을 많이 싣고 계시거나 특정한 일상생활에서의 어떠한 자세들이 있다면 반드시 생활 습관도 같이 교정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H7 체형교정사 육성 과정에서는 이러한 내용들을 더 재밌고 알차게 다루고 있고요. 온라인으로 스터디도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수강을 안 하신 전문가분들이라면 반드시 수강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일반인 분들이시라면 아래에 문의 링크로 오셔서 본인의 체형과 통증을 말씀해 주신다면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H7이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